네, 저희는 남녀노소 상관없이 여기 70 넘으신 분도 계시고 뭐 나이 상관없어요. 그냥 다리만 움직일 줄 아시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춤이 포크댄스예요. 아, 세상에서 제일 많이 추는 춤이 뭐라고 생각하세요? 아, 예전부터, 요새는 모르겠어요. 요새는 애들이 하도 이상한 춤 많이 추니까 어른들이 제일 많이 추는 춤이 포크댄스예요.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별 많이 안 추고 있어서 굉장히 제가 속이 상해갖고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아우, 이 포크댄스 이렇게 괜찮은 거야 그러고 보여드리고 싶어서 나왔습니다. 저희는 Daum cafe 이렇게 세계의 포크댄스 그 카페 들어가시면 저희 활동하는 동영상으로 뭐 엄청 많이 있어요. 그리고 여러분 혹시 관심 있는 분 있으면 누구라도 오세요. 제가 다 가르쳐 드릴 수 있어요. 예, 저는 휴아라고 카페직이고요. 저희 우리 선생님들이 또 계시고 뭐 사업가 분도 계시고 우리 각자 누구나 아무나 오시면 열심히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자, 다음 곡은 영국 춤인데요. 랜덜프 Farewell이라는 아주 아름다운 음악이에요. 지금까지 들으신 음악도 꽤 괜찮았죠? 예, 음악이 저희 포크댄스 음악은 정말 가슴속에 스며드는 그런 아름다운 음악이 너무 많아요. 곡 하나에 춤 한 개예요. 미국 가도 이 곡에는 이 춤 추고 그게 포크댄스예요. 어느 나라서나 공통된 춤입니다. 네. 자, 랜덜프 Farewell 들어오세요.